네, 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어, 구독자분께 인사 하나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살고 있는 테니스 일 년차 레슨생입니다.
아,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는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셨나요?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 소책자를 신청해서 이제 카페 게시물들을 읽다가 직접 현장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어, 뭐 소책자 영상 보셨다는데 그거랑 뭐 카페 보시면서 소감은 어떠셨어요?
일단은 내용 자체를 독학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서 직접 현장을 무조건 방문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를 직접 방문하시기 전에 뭐 기존에 있는 뭐 영상 자료라든가 카페 자료 같은 거 보셨는데 보신 소감이 어떠셨어요?
일단은 한국에는 이런 자료를 따로 모아둔 곳이 전혀 없더라고요. 책 같은 것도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사실상 한국에서 테니스를 처음 시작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뭐 관련돼서 서적도 너무 옛날 느낌이고 이제 뭐 최신 출판본으로 업데이트되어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코치님 블로그에 있는 자료들을 많이 탐독을 하고 이제 더 나아가서 유튜브 채널에서 알려주시는 대로 강좌도 보고 연습을 혼자서 했었는데 이게 아무리 혼자 해도 중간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그 신호는 저는 이렇게, 어, 통증이 저한테는 신호였어요. 혼자 연습을 하는데도 제대로 된 연습을 하면 몸이 아프지가 않아야 되는데 이게 점점 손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파오고 그다음에 손가락도 아파와서 뭔가 잘못되고 되어 가고 있다라는 걸 알게 돼서 예,
아, 그러니까 서브 연습하는데 뭐 어깨, 팔꿈치, 손목말, 손목뿐만 아니라 손가락까지 아프셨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뭐 그렇게 손가락까지 아프시죠. 그래서 이제 아프니까 이렇게 아프면서 하는 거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셔가지고 뭘 이제 다른 걸 찾으시다가 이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까지 오셨다는 말씀인 거죠?
예, 그렇죠. 정확하게 코치님께서 답을 주고 계시잖아요. 영상 자체에서.
그렇죠.
이제 원래 아프면 안 되는 건데 <laughs> 우리나라 테니스 통념은 잘못된 통념이죠.
예.
어, 아픈 게 당연하다.
좀 뭐든지 하면서 아픈 게 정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 이런 얘기인 것처럼 뭐 아프니까 테니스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상식적으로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대로 배우면 아프면 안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건강하게 오래 테니스가 치고 싶어서 제 나름대로 투자를 한 거죠. 여기 또 현장 방문을 하게 됩니다.
어, 일 차로 이제 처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서브 레슨을 받아보셨는데, 예, 처음에 받아보셨을 때의 이제 느낌과 뭐 소감, 뭐, 뭐 예전과 다른, 다른, 다른 점이라든가 뭐 말씀하고 싶으신 내용 있으시다면.
네. 음, 소책자를 받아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소책자 내용이 전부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큰 줄기가 다르진 않는데요. 한국에서 그 소책자 내용을 대로 디테일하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겠죠? <laughs> 코치님밖에. 그래서 사실상 서브 관련돼서 레슨을 받으려면 그냥 동호인 분들은 선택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밖에 선택지가 없습니다.
예, 아, 너무 좋은 말씀, 칭찬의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네.
예. 여러분이 맞다고 생각한 그 동작으로 서브 연습을 하고 어깨, 팔꿈치, 손목 등 몸이 아픈 분은 지금 그 동작이 맞지 않는 겁니다. 정확한 테니스 서브 메커니즘으로 몸이 아프지 않는 테니스 서브를 하고 싶으신 분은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로 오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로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평일, 주말, 휴일 관계없이 통화가 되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하셔서 테니스 서브의 발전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훈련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